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오늘은 말랑말랑 포켓몬 스퀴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크릿 포켓몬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몽, 팬텀, 야돈, 피카츄, 해무기, 나몰빼미 이렇게 6종이 들어있습니다. 한 종은 시크릿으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총 7종인데 시크릿 뽑길 바라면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이렇게 열면은 6개의 박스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박스, 해무기! 해무기! 자, 뿔이 6개 달린 해무기입니다. 촉감이 아주 말랑말랑합니다. 자, 이렇게 늘어납니다. 오, 오, 오. 뿔을 이렇게 잡아당길 수가 있습니다. 탱탱볼이네요. 이거 탱탱볼. 오, 탱탱볼 느낌입니다. 두 번째 박스. 피카츄! 피카츄 나왔습니다. 귀요미 피카츄. 이거 시크릿 같은데요? 일단 비닐을 벗기고요. 아주 희귀한 시크릿 피카츄 뽑았습니다. 자, 한번 당겨볼까요? 오, 옆으로도 당겨지고요. 볼을 이렇게 잡아당길 수도 있어요. 귀도 이렇게 잡아당기고. 오, 탱탱 탱탱볼. 세 번째 박스입니다. 나몰빼미! 나몰빼미입니다. 한번 당겨볼까요? 우, 오. 나몰빼미, 나몰빼미, 나몰빼미. 탱탱볼, 탱탱볼, 탱탱볼. 네 번째 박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돈! 야돈. 늘려볼까요? 쭉, 쭉, 옆으로도 쭉, 쭉, 쭉. 탱탱볼. 다섯 번째 박스입니다. 피카츄! 이번에는 그냥 피카츄 나왔습니다. 피카츄. 귀요미 피카츄. 오, 안녕하세요. 피카츄예요. 피카츄 아주 귀엽습니다. 시크릿 피카츄와 그냥 피카츄, 눈이 아주 작은 시크릿 피카츄, 그리고 코가 없네요. 시크릿 피카츄는 코가 없습니다. 뒷모습은 큰 차이가 없네요. 피카츄 늘려봅시다. 땡땡땡. 피카츄. 쭉, 쭉, 쭉. 마지막 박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몽 아니면 팬텀일 것 같네요. 3, 2, 1. 팬텀! 팬텀입니다. 하얀 이빨을 갖고 있고 아주 무서운 표정을 짓고 있는 팬텀 늘려보겠습니다. 자, 프린트가 지워지고 있습니다. 제가 입을 너무 심하게 찢었나 봅니다. 자, 위로 늘려봅시다. 꼬리를 한번 당겨볼까요? 꼬리를 이렇게 당길 수도 있고 다리를 찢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팬텀입니다. 팬텀. 팬텀. 어?